우리야, 곰, 곰. 오, 곰. 우와, 곰이다. 안녕. 곰 안녕.
여기 와봤는데?
오, 근데 쟤는
그때는 없었어. 구미가 잘 찾았네.
와, 진짜 몸이 무거워 보인다.
얘 우와!
얘 불곰 같은데?
불곰?
어, 진짜 크다.
네, 불곰 같아요.
뚱뚱하다.
으아, 발톱이 너무 무섭다.
우와, 무섭다, 진짜. 사람을 공격하면 얼마나.
엄마 얘는 우와.
우리한테 온다.
물에 들어갈 건가 봐.
네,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기엔 너무 좁은데? 누가 발로 차래?
우리야.
신났다,
공작이 공작.
여기도 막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있지.
어, 공작.
아, 습관데?
우리 여기 봐라, 공작.
이게 뭐지? 잠
얘는 암컷인가? 암컷인데? 아, 수컷이, 아, 수컷이네, 수컷.
응.
그지? 수컷이 예쁜 거잖아, 그지?
어? 나는 암컷일
좀 갈매기 같이 생긴 애가 저기 있냐, 위에?
아주 작.
아, 얘 남자 같은데?
어? 보자. 공작 있고, 크레인 있고, 플라밍고도 있고, 또 뭐가 있냐, snow goose.
어, 왕두루미다.
아, snow goose도 있고, 어, 그래, 이렇게 있구나.
거위. 청개구리.
그럼 갈매기 같이 생긴 쟤는 누구지? 갈매기 같이 생긴 애는 누구야? 저 위에.
얘 제가 모르는 애들
어.
아빠는 여기에 그거 뭐야? 그 새 공룡새 뭐냐 이름이?
아, 넓적
어.
모두갈매기.
아니, 그러니까 갈매기가 왜 여기 있지? 신기하네.
데리고 왔나 봐요. 도둑갈매기.
여기 오리 있다, 오리.
그 이게 바닷물도 아닌데.
좋아요. 이거, 이거
여기 오리 있다, 오리.
거의, 거의.
부서지면 떨어져.
거기 모두 깔매기들 많다.
내려와. 우리가 여기 봐.
말대고 오리다, 오리.
백공작이래.
अरे हाँ white मोर है।
오리다. 제 암컷이야.
इन्हें उधर 제 암컷이야
남자애 또 있다. 수컷이야. 수컷.
걔는 수컷이야? 어휴.
여기 인조고관도 진짜 많다.
네, 암컷은 공.
근데 저기가 구멍 나가지고 새들이 다 도망간 거 아니야?
원래
어, 쟤 색깔 이상하다.
저 다리 옆에.
아, 쟤는 작네. 어디?
아, 응.
어. 우와! 우와! 꼬리길이 엄청 길어.
음.
공격당했나 봐.
오리다.
청둥오리, 청둥오리.
청둥오리.
어, 저기 부리가 엄청 날카로운 애가 애들이 있다. 쟤 봐, 우와. 부리가 봐봐.
싸우기다, 싸우기.
쟤 따오기야?
싸우기. 안녕. 우와.
따오기야? 쟤가?
네.
부리가 엄청 날카로운데?
그런 좀 먹어요. 흑싸우기예요.
아, 그래?
우와.
흑따오기래.
케이크 그렇더라고요.
부리가 엄청 날카로워.
싸우기가 다 이래요? 뭔지 알아요.
아빠 내가 먼저 갈게.
싸우기 다 이래요?
내가 먼저.
우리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 야, 이쪽도 볼래. 어,
우와.
어, 개?
쟤는 뭐야?
관두름이라고 왕, 왕관을 쓴 것 같다고 그래서.
관두름이 맞아. 아, 저게 우간다의 국조야.
맞아. 내가 더 뻔했어.
우와. 저 새를 여기서 보네.
한국에도 있어요.
아, 진짜?
네, 한국 동물원에도 있더라고.
어. 우간다 보- 국기에 보면 저 새가 나오거든.
우리야 플라밍고 있다.
플라밍고다, 플라밍고, 저기.
플라밍고.
우와.
어, 흑더기들 엄청 모여있어, 저기.
플라밍고 봐라, 우리야, 저기 플라밍고.
흑더기 난다! 흑더기 날아가!
오.
우와. 나 플라밍고. 맞죠? 예뻐, 우리야?
플라밍고도 사네 진짜.
어이, 목 긴 거 봐라, 쟤 목 긴 거 봐라.
와 대박. 날개 날개 밑에 핑크 봐.
우리야, 새 봤어, 새? 새 저기 봤어? 플라밍고랑 봤어? 어, 어때?
네.
어때?
네.
새 해봐. 새. 플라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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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이, 해가 지고 있어요. 해가 지고 빠이빠이. 우리 빠이빠이. 빠이빠이.